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 주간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는 이천이십삼 계양구 송년음악회를 오는 십이월 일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계양문화회관에서 개최합니다. 이번 송년음악회는 올해의 끝자락에서 이천이십사 년을 새롭게 맞이하기 위해 기획한 음악회인데요. 이날 공연에는 계양구립 소년소녀합창단, 계양구립 교향악단과 함께 화려한 국제 콩쿠르 경력을 가지고 국내 오페라 주역 가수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소프라노 서선영과 이천이십 제이티비씨 팬텀싱어 삼 위를 차지한 테너 김민석, 클래식 토크쇼를 진행하고 있는 해설 안인모가 출연합니다. 교향악곡 푸치니 오페라 라보엠의 주요 아리아, 가곡, 캐럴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준비된 이번 음악회는 초등학생 이상이면 관람 가능하며 십일월 십오일부터 계양구청 누리집을 통해 사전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윤환구청장은 계양구의 대표 행사 중 하나인 송년음악회는 해마다 최고의 연주자와 구립예술단이 함께해 올해도 최고의 무대를 선사할 예정이라며 이번 음악회가 새로운 해를 맞이하여 서로 희망을 나눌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계양구는 지난 십육일 효성마을 도시재생사업으로 조성된 도시재생어울림복지센터의 개관식을 열고 본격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이날 개관식은 윤환 계양구청장을 비롯해 조양희 계양구의회 의장, 시구의원, 지역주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그간 사업 경과보고와 기념사 축사, 현판식, 테이프 커팅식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도시재생어울림복지센터는 지하 이 층, 지상 육 층으로 조성돼 도시재생지원센터, 다목적홀, 아이사랑 꿈터 오 호점, 육아종합지원센터, 어린이 도서관 등 각종 주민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윤환 계양구청장은 기념사를 통해 문화예술교육 등 지역 주민의 꿈과 희망을 위한 복합문화공간인 도시재생어울림센터를 개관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하며 지역 주민의 소통과 화합의 공간으로 활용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계양 주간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